네, 안녕하세요. 김영욱입니다. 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는 채널, 네, 영욱 스튜디오인데요. 근데 이번에는 또다시 이렇게 빨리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제가 뭐 따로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 정도로 그렇게 막 부지런한 사람은 아닌데요. 이 근처에 일보러 왔다가 스튜디오에 밥 먹으러 들렀다가 다시 컨텐츠를 촬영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면 네, 아무래도 자주 컨텐츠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네, 지금 시가총액 1등을 달리고 있죠. 네, 거기에 가장 큰 네, 뒷받침이 되고 있는 네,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야, 보통 우리가 co 머시기라고 하면은 같이 일하는, 뭐 같이 협력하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같이 일하는 사람을 영어로는 coworker, 또 같이 비행하는 사람을 co-pilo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copilot은 부조종사라는 뜻인데요. 지금 시중에 보면 생성형 AI 기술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보면 오픈 AI가 만든 뭐 챗GPT를 비롯해서 네, 또 그걸 그대로 가져다가 마이크로소프트가 활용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빙 코파일럿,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 그리고 또 여기에 필적하는 네, 구글의 또 비밀 무기가 있었죠. 네, 그게 바로 제미나이 이런 것들도 있고요. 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가 만든 네, 하이퍼클로바 X 뭐 이런 것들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최근에 보면 이 네이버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인텔하고 협력 관계도 발표하고 하는데 네, 그거는 뭐 또 따로 한번 어느 정도 이야기가 무르익으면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코파일럿 이야기인데요. 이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은 사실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일 처음에 오픈 AI에 1조 3천억을 투자하면서 오픈 AI의 여러 가지 모델들, 다시 말해서 뭐 GPT 모델, 그리고 달리부터 시작해서 위스퍼 이런 모델들에 대한 서비스의 독점권을 가져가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델들을 기반으로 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내부 시스템을 완전히 갈아엎고 있다. 이런 표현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즘에 다시 쓰고 있는 책에는 이런 표현을 했어요. 네, 힘 좋은 조랑말에 올라탄 거인. 이 정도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로 이 오픈 AI에 올라타서 지금 굉장히 많은 걸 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기에 오른쪽에 그림이 있는데요. 이 그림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이라는 게 가장 가운데 있죠. 여기에 오픈 AI의 생성형 AI 기술이 들어간 플랫폼이 바로 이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뭘 바꾸고 있냐? Operating system, 윈도우즈 11이죠. 그래서 윈도우즈 11 코파일럿 이런 것들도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개발자들을 위해서 네, GitHub 코파일럿 이런 것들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거 말고도 이제 모던 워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모던 워크라고 하는 게 네, 어떻게 보면 오피스를 얘기한다라고 보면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이라는 이름으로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팀즈, 뭐 원노트, 뭐 여러 가지 네, 오피스 제품들을 크게 바꿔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에도 전부 다 이걸 집어넣어서 다 한꺼번에 이제 말로 하면, 네, 프롬프트를 쓰기만 하면 다 알아듣는 그런 시장이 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Browse and Search, 여기는 이제 빙, 엣지 브라우저에도 이 챗GPT 기술이 그대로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Data and AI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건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라고 하는 클라우드 플랫폼 얘기인데 오늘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바로 네, 윈도우즈 11이에요. 윈도우즈 11에 챗GPT가 들어가니까 어떤 게 가능하게 될까요? 이 챗GPT를 이용을 해서 우리는 그냥 궁금한 걸 바로 물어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코파일럿 버튼이 지금은 윈도우즈 하단, 윈도우즈 11의 하단에 보면 바로 코파일럿 버튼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코파일럿을 누르기만 하면 바로 채팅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손흥민이 어제 누구랑 싸웠다는데 화해는 했니? 이런 것들 물어보면 얘가 바로 기사 검색해서 가지고 오기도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종대왕이 몇 년도 사람이지? 이런 것들 물어봐도 바로 대답을 해줄 건데 그런 거 말고 이런 것들도 가능해요. 내가 최근에 사용한 파일 목록을 보여줘. 이런 것들을 하면 최근에 사용한 파일 목록을 보여주기 위해서 탐색기를 띄워도 될까요? 이런 것들 물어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눈이 너무 부셔. 다크 모드로 바꿔줘 라고 하면 이거 다크 모드로 바꿔주는 것도 역시 가능합니다. 자, 이 윈도우즈 코파일럿은 지금 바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출시되는 네, 최신 버전의 서피스에는 이 코파일럿을 바로 불러낼 수 있는 코파일럿 버튼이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앞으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쪽으로 얼마나 더 집중할 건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그런 부분인데, 자, 요거는 제가 몇 번 언급한 네, 마이크로소프트 네, 365 코파일럿이에요. 바로 이 오피스에 들어가는 건데, 이 오피스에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제일 먼저 오늘 내 일정이 어떤 게 있어? 라고 하면 바로 일정들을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기도 하고요. 오늘 첫 번째 일정에 들어가는 문서는 기존에 있던 이 자료를 참조해서 이렇게 드래프트 문서를 써줘 라고 하면 바로 이 드래프트 문서를 써주기도 한답니다. 네. 써주기도 한답니다. 네. 실제로 제가 이걸 몇 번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한글이 안 되는데요. 조만간 한글이 되면 정말로 쓸모 있는 그런 기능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각 제품의 마켓 쉐어 이런 것들 찾아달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까지 찾아서 표로 잘 추가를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워드 문서를 이용해서 이걸로 네, 바로 파워포인트 파일을 만들거나 그 다음에 엑셀에 있는 자료들을 정리해서 보여줘 라고 하면 이번 분기에 가장 잘 나간 제품이 뭐지? 이런 것들 물어보면 얘가 바로 알아서 정리를 해서 보여주기도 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뭐 최신 버전의 이 Teams, 네, Teams에도 이 코파일럿 기술이 들어가니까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회의를 하잖아요. 온라인 회의를 하고 나면 회의 결과가 자동으로 회의록이 작성된다든지, 그 다음에 회의에서 주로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는지 이런 것까지 바로바로 정리를 해서 보여줍니다. 정말 똑똑하고 공부 많이 한 신입사원 한두 명이 내 옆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네, 이런 것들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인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네, Windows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은 다 만들어져 있는 제품에 바로 그걸 추가해서 내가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 말고 가끔씩 보면 우리가 업무상에서 단순 반복적으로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반복하고 있는 작업들이 있어요. 그게 어떤 게 있을까요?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메일이 나갔으면 좋겠어. 안내 메일은 자동으로 나갔으면 좋겠어. 누군가가 나한테 회사의 뭐, 네, 경력증명서 혹은 재직증명서 이런 것들을 요청하면 자동으로 그런 문서들이 발급되어서 그 사람한테 이메일로 보내줬으면 좋겠고 발급 내용이 나한테 통보되었으면 좋겠어. 이런 간단한 작업들이 되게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학교 같은 뭐 졸업증명서 이런 것들도 가능할 거고, 그래서 이런 서류 작업, 문서 작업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자동화시키는 그런 시장이 바로 RPA라고 부르는 시장이 있었습니다. 이 RPA는 Robot Process Automation의 약자로 한동안 꽤 많이 주목을 받았던 그런 시장입니다. 근데 이 RPA 시장이 생각만큼 이게 활성화되지 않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항상 사람들이 모든 패턴이 다 똑같지도 않고요. 그리고 또 RPA를 하기 위해서 모든 폼이 다 똑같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완벽하게 자동화시키지 못했던 게 가장 큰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사람의 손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RPA를 위한 솔루션을 따로 만들거나 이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더 힘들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생겼는데, 최근에 이 RPA에 대한 마켓 보고서가 이렇게 나온 걸 보면 시장이 급진적으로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자동화에 생성형 AI가 들어가면 확실히 좋은 효과가 나올 거라는 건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RPA 솔루션이라고 딱 말하진 않지만 RPA가 가능한 솔루션이 있어요. 그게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Power Automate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요거는 어떤 프로세스를 잡아놓으면 그 프로세스대로 알아서 동작이 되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요거 어떻게 동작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Power Automation 을 설명하고 있는 영상인데요.
Use Copilot in Power Automate to optimize and automate business processes faster.
여기에 보면 어떤 작업을 뭐 자동화시키고 뭐 빠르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간단한 예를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 Copilot help you with process mining to simplify data. Use Copilot.
이게 지금 Power Automation의 예인데 예전에는 이 Power Automation 자체도 괜찮았는데요. 여기에 코파일럿 기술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축하 메시지를 보낼 거야. Send congratulation email to new hire 스토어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해서 신입사원들한테 자동으로 환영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될 거냐. 이걸 이제 제가 프롬프트로 쓴 거예요. 자, 이렇게 했더니 자동으로 메일을 보내는 프로세스들을 이렇게 쭉 생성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매주 신입사원들이 들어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게끔 하기 위해서 뒤에 보면 every week라고 하는 프롬프트를 추가하니까 이게 매주 반복되는 프로세스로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실제로 메일을 보내는데 각각의 하나하나의 조각들이 있죠. 각각의 flow에 있는 send email 이런 것들을 눌러서 그 안에 들어가는 내용 그리고 누구한테 보낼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옵션으로 주면 되는데, 예전에는 이 Power Automation을 쓰기 위해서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어떤 사례로 이걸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만 했어요. 이제 뭐 복잡하거나 어려운 공부라기보다는 이 tool 사용 방법을 익혀야 되는데, 그렇게 해도 여기에 있는 기능을 100% 쓰기가 힘들었다는 거죠. 근데 Power Automate의 코파일럿이 들어가니까 이제는 내가 필요로 한 걸 얘한테 잘 설명하기만 하면 얘가 말할 때마다, 지금 계속해서 제가 프롬프트를 쓸 때마다 아래쪽에 조금씩 조금씩 프로세스가 길어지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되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잘 만들고 이걸 배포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때가 되면 신입사원들 찾아서 그 사람한테 이메일 보내고 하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제 send email 블록에 대해서 이제 자세한 내용을 쓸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것들 우리가 한 1시간 정도 투자해서 이런 거 하나 잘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그 회사에서 1년 일한다. 그리고 매주 1시간씩 일한다 하면 52시간 정도를 절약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동화의 효과는 생각보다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우리가 뭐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기능 너무 많잖아요. 그 기능의 100%를 쓸 수가 없지만 코파일럿을 이용하면 그 안에 있는 기능들을 내가 원하는 것만 얘기하면 최대한 많이 끌어다가 쓸 수가 있다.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Power BI라고 해서 데이터를 시각화시키는 도구예요. 일종의 비즈니스 대시보드를 띄워놓고 어떻게 할지 의사결정자들이 판단하게끔 하는 그런 화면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요거 제대로 정확하게 만들려면 공부를 꽤 많이 해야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코파일럿이 그대로 들어가요.
Introducing the next generation of AI in Microsoft Power BI.
그래서 파워 BI에 들어간 코파일럿은 내가 어떤 데이터로 어떤 정보를 보기 원해, 이런 것들을 잘 설명하기만 하면 얘가 대시보드에 필요한 것들을 쭉쭉쭉쭉 꾸며준다는 거죠.
Copilot in Power BI empowers your people to unlock the full potential of your data and move from data to insights faster. Now, with Copilot in Power BI, you can use natural language to bring your data to life.
네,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지도가 들어가고 여기에는 어떤 데이터를 집어넣었으면 좋겠어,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 거기에 대해서 지도 위에다가 매출 정보를 매핑해서 보여준다든지 하는 것들이 전부 다 가능하다는 겁니다.
Simply describe the visuals and insights you're looking for, and next generation AI will create your report and help you refine it. You can then dig into this
자, 이런 것들은 정말 이제는 숙련도 이런 것보다는 이 업무의 특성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숫자들이 진짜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잘 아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엔지니어링 이런 것보다 그 비즈니스 도메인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우리는 말로 하고 결과를 만들고 이 결과가 맞는지 안 맞는지 insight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또 다른 코파일럿이 하나가 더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for Azure라고 하는 건데요.
Copilot for Azure can be accessed anywhere at any time from the Azure portal.
애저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플랫폼이죠.
And with it, you can talk to Azure, naturally, asking questions like, how many resources do I have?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지금 얼마나 많은 resource를 쓰고 있니? 클라우드에서 뭐 가상 machine도 있고 storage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 그렇게 물었더니 네, 9,800개 정도의 지금 resource를 쓰고 있다.
Copilot understands and quickly answers your questions and invites you to ask more. Related questions are suggested, and I can continue to explore, asking, what are the most common resources?
꽤 많이 쓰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종류를 쓰고 있는지, 네, 그리고 여기서 보면 가상 machine이 모두 몇 개고 가상 machine의 스펙에 대해서 묻고 있죠.
How many VMs do I have? And what regions have the most? Copilot also gives me the Azure Resource Graph query I can run to further explore the data and interact between the main query window and the conversation with Copilot, going back to ask what was created in the last 5 hours.
그리고 네, 여기에 대해서 관리할 수 있는 것들도 내가 말만 하면 이걸 관리할 수 있는 스크립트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But operations are more than queries.
그리고 이 스크립트를 실행만 시키면 네, 바로 스크립트가 돌아서 필요한 내용들을 가지고 온다는 거죠.
I can perform management operations as well, such as tag these VMs with demo, or show me the memory usage to drill into the specific metrics.
자, 이 애저라는 이 환경이 보면 클라우드잖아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 있는 그 resource의 종류도 되게 많고 관리하기도 힘들고 비용 이렇게 보려면 찾아 들어가야 되고요.
I can even run management operations like reboot this machine. Beyond the resource model, you can use Copilot's knowledge, enriched with Azure documentation and best practice, your billing data, and service logs and metrics to instantly generate deep insights, easily discover new cloud functionality, and more quickly get complex tasks done.
또 내 입맛에 딱 맞는 걸 이렇게 조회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들어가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말만 하면 그 resource를 관리할 수 있는 정보들을 뽑아주는 것을 넘어서 해당되는 resource를 뭐 삭제하거나 아니면 조정하거나 수정하거나 하는 것들도 다 여기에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거죠.
Cloud environments have hundreds of rapidly evolving offerings, and understanding their capabilities and how they compose can be a full-time job.
자, 이걸 이용하면 숙련도에 따라서 결과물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바뀔 겁니다.
When something isn't working right, even the most accomplished expert has a broad surface area to start
자, 제가 이 짧은 시간 동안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 기술, 윈도우즈 코파일럿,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 그다음에 파워 오토메이트 코파일럿, 파워 BI 코파일럿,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코파일럿 이렇게 몇 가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앞으로 이 코파일럿 시리즈는 점점 더 많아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더 중요한 게 업무에 대한 숙련도가 이 IT에 대한 숙련도보다 더 중요한 시장이 됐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시니어들이 결과물에 대해서 바로 판단하고 책임질 수 있는 시니어들의 역량이 더더욱 더 중요한 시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걸 바로 이 코파일럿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코파일럿에 대해서 이렇게 짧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지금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 같은 경우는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이 순간에는 영문만 지원이 되고 있어서 지금 따로 데모를 안 만들고 있는데 한국어가 지원되게 되면 다시 한번 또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오가다가 또 좋은 아이디어 그리고 또 좋은 컨텐츠가 떠오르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